다음 함수가 분수함수로 되어 있죠. 자, 그럼 얘 미분 한번 해볼게요. 미분 어떻게 하더라? 우리 얘 분모의 제곱입니다. 그쵸? 분모의 제곱. 자, 한번 해볼게요. 분모 제곱 x제곱 더하기 5의 제곱. 분모 제곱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? 아들 치고, 아들 먼저 치는 거야. 아들 먼저 미분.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3이죠. 아들 미분. 그 다음에 엄마 그대로. 엄마는 분모야. X제곱 더하기 5. 그 다음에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들 그대로. 그 다음에 엄마 미분. 엄마 미분하면 얼마입니까? 2x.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 정리 한번 해봅시다. 자, 여기 밑에는 계속해서 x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이 될 거고요. 자, 여기 봐봐요. 3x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6x제곱이니까 얼마가 나오겠어요? 마이너스 3x제곱이 나오겠네요. 마이너스 3x제곱. 그 다음에 여기는요, 마이너스 4x 나오죠. 마이너스 4x. 그 다음에 여기에서 플러스 15. 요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런데 f'x가 0보다 커야 된대요. 요 놈이 0보다 커야 된대요. 자, 당연히 요 분모 봐봐요. 분모. 이 분모는요, 어떻게 되니? 분모는 당연히 0이 아니죠. 얘는 0이 아니고요. 분모는 0이 돼서는 안 되죠. 그 다음에 제곱이니까 얘는 항상 분모는 0보다 큽니다. 됐어요. 분모가 0보다 커. 근데 이 전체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우리 어떤 애가 요 분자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? 0보다 크면 되겠죠. 그러면 0보다 큰 거 아니겠어요? 분모도 플러스, 위도 플러스지 플러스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왔냐면 분자가 얘가 양수가 되려면, 도함수가 양수가 되려면 분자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5가 뭐 해야 되는 거야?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. 양변에 마이너스 배 하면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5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지고요. 자, 얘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3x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x 더하기 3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자, 그럼 얘는 두근 사이잖아. 두근 사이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요. 그 다음에 3분의 5보다 작습니다. 요렇게까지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거 만족하는 x들은 정수래요, 정수. 자, 그러니까 우리 x가 될 수 있는 애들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. 자, 2는요. 2는 3분의 6이잖아. 요거보다 작아야지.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되겠죠. 2는 안 돼요. 여기까지. 몇 개야? 4개. 자, 그래서 답은 몇 번? 4번.